자, 실프 주식회사에서 했었죠. 관장은 4명 깼었고요. 실프 주식회사에서 마무리했었는데 한번 모험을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포켓몬을 좀 볼게요. 포켓몬 제가 이거 한 달 전에 해가지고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예, 닌텐도 스위치 많습니다. 자, 일단 파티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브이. 이름은 올돌입니다. 올돌이. 에보 하면서 하는데, 이렇게 다음은 피존 입네요. 피존. 피존, 노말 비행. 능력치를 좀 볼까요? 전광석화, 날개쉬기, 날개치기, 고속이동. 예, 개쓰잘데기 없는 기술만 있고요. 자, 어버이, 닥트리오입니다. 닥트리오. 닥트리오. 풍성충 닥트리오. 닥트리오는 기술이 뭐 있냐면, 트라이어택의 지진, 베어가르기 기술. 괜찮은 기술들 많네요. 제 파티의 에이스입니다. 자, 다음은, 예, 리자드. 리자드는 이거, 누구한테 받았는 건데, 기술 배치가 개쓰레기입니다. 용의 분노, 연막, 불꽃세례, 마구 할퀴기. 이거 뭐 개쓰잘데기 없어요. 다음 거 보겠습니다. 다음 거 니드리노. 독침, 두 번 치기, 뿔찌르기, 맹독. 예. 아, 다 진짜 개벽 같은 거밖에 없네요. 마지막 우츠보트입니다. 우츠보트가 제 파티에서 가장 에이스였어요. 우츠보트가 가장 활약을 많이 했었죠. 메가드레인, 독가루, 수면가루, 용해핵. 예, 아우, 씨. 자, 뭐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프주식회사 하다가 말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첫 배틀입니다. 배틀 가보도록 하죠. 로켓단과의 배틀. 실프 주식회사는 로켓단의 그 성지입니다. 성지. 자, 로켓단 조물기 아보를 내보냈다. 아보, 야, 뱀. 방울뱀이죠. 자, 이브이 나가자. 자, 이브이도 보시면 알겠지만 로켓단 옷 입혀놨어요. 자, 아보는 독 타입이기 때문에 땅 타입에 약합니다. 한번 구멍 타기겠습니다. 구멍 타기, 따다다다다다. 자, 그러면 뱀눈투리 쓰지만, 예, 아무도 없기 때문에 맞지 않았고요. 바로 구멍파기 공격, 폭작! 으악! 하고 아보는 일격사, 나이스. 자, 뱀 꺼지시고요. 자, 다음 슬리퍼입니다. 슬리퍼는, 예, 여러분 신발 아시죠? 슬리퍼. 그거 아니고요. 예, 저 최면 포켓몬 슬리퍼입니다. 제가 제일 싫어합니다. 왜냐면 더럽게 못생겨가지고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이거는, 예, 생생버블 쓸게요. 생생버블통. 아, 더럽게 한다네요. 이거 망했습니다. 최면술 걸리면 조집니다. 예, 제발. 뭐, 다행이네. 환상빔.
자, 일단 포켓몬 바꾸겠습니다. 에스퍼한테 강한 건 뭐냐? 벌레, 또 뭐 있죠? 벌레, 악, 고스트거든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닥트리오 한번 꺼내죠. 우리 강철 타입의 강함을 한번 보여줍시다. 자, 이브이 바로 빤스런 하고요. 닥트리오 나갑니다. 자, 풍성충 환상빔 맞지만 강철의 단단함으로 버텨주고요. 바로 기습하겠습니다. 기습. 기습! 아이, 실패하면 어떡해! 요가 포즈! 자, 기습은 왜 실패하냐면은 상대방이 공격기를 해야 성공해요. 상대방이 방금 랭업을 했기 때문에 실패한 겁니다. 기습한 다음에 안 죽네요. 박치기? 박치기 공룡. 아, 살았고요. 자, 한 번 더 마지막 지진 씁니다. 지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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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샷건 땅 샷건 쳐가지고 지진 일으키고요. 오케이, 슬리퍼 꺼지고. 오케이, 올돌이 레벨 37입니다. 자, 로켓단 조무래기와 승부에 이겼다. 뭘 저렇게 놀라시죠? 당연한 결과인데요. 자, 일단 여기를 카드키가 없으면 열 수가 없대요. 카드키 어딨나요? 저 여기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네. 자, 카드키 어디 있는지 좀 알려. 여기 누구죠? 이쁜이 어머니 계시네요. 아라리는 나시로 진화하지. 예, 다 알고 있습니다. 좀 달려봅시다. 달려보죠, 한번. 왜, 어디서 카드키 얻죠? 여기 쟤 누굴까요? 아폴로, 당신은? 아폴로라네요. 아폴로님, 저 아이를 아시나요? 당연히 알지. 구독자 5,000명이다. 야, 보라매, 저 사람 누구야? 금간철구입니다. 제 이름은. 참고로 라이벌 이름은 금간철구입니다. 트위치로 트니까 에코 효과가 생겼다고. 아, <laughs> 보라매님을 위해서 광고 다 봐드렸다고. 아, 감사합니다. 트위치 광고는 저한테 근데 안 들어와요. 예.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 캠 때문에 말 표시가 안 보인다고. 오케이, 알았습니다. 캠을 위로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은 다 보일 것 같아요. 그쵸? 자, 올돌이와 탕구리. 탕구리 내 거 아닌데 이거 뭐냐? 아, 우리 라이벌 거구나. 자, 일단 상대가 질뻑이라 분볼인데, 일단 콸콸 오라로 질뻑이를 이제 콸콸콸 넘치게 해보겠습니다. 역시 분볼. 오, 대폭발? 하지만 살아남았다. 예. 그냥 캠을 없애달라고? 오케이. 캠 없애드릴게요. 캠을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자, 리자드 콸콸 오라 하면서, 예, 질뻑이 콸콸콸콸콸콸콸. 와, 살았네요. 어씨, 이 자식이?
아, 맹독. 하지만 나한테 안 걸렸어. 금간 철구의 포켓몬, 저 탕구리한테는 상관이 없어요. 내 거 아니면 돼. 내 거만 아니면 돼. 또 뼈다귀 부메랑. 오, 나이스. 오, 밥값 좀 하네요. 뼈다귀 부메랑. 아, 캠을 왜 없애요? 아이씨. 자, 맹독입니다. 맹독. 저 독 걸려서 죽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내 거 아니에요. 자, 또도가스랑, 역시, 레트라. 역시 로켓단 전용 포켓몬들. 우리 로켓단 친구들 포켓몬들이죠. 콸콸 오라로, 아니야. 레트라 잡자. 이글이글 번으로 레트라 G 통구이 만들겠습니다. 어우, 씨, 먼저 때리네요. 자, G92, 아우, 안 죽네. 오케이, 화상! 굽다 말아가지고 화상 걸렸네요. 아, 왜 나만 때려? 기충전. 아, 야, 공격을 해야지. 기충전 하고 있네. 지 혼자 살겠다고. 맹독. 맹독 걸리면은 무조건 7턴에 죽습니다. 화상입니다. 화상 데미지. 나이스. 자, 다음. 우리 생생 버블통 합시다. 생생 버블통 레트라 잡아가지고. 얘, 이 언니 이쁘게 생겼네. 야, 체력 회복이나 하자. 아이, 방어. 그렇지. 넌 안 때려. 어차피 레트라 때릴 거예요. 어차피 레트라 때려요. 기습 나만 때리지 마. 제발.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생생 버블통 회복! 나이스! 얼마나 회복되냐? 얼마나? 자, 한 20 정도 회복될 것 같은데요? 예, 16 회복됐네요. 역시 레트라 꺼주시고요. 생생정보통, 아니. 아, 생생버블통이다. 뼈박이 부메랑, 아, 역시 쟤는 머리가 나빠가지고 방어를 예측을 못했어. 저는 방어를 예측해가지고 또도가스를 때리지 않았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콸콸, 콸콸, 콸콸 오라로 한번 또도가스 잡아버리겠습니다. 독타입은 에스퍼 타입에 약합니다. 자, 콸콸 오라 먼저 때리고, 자, 한방 컷 안 나네요. 역시 단단해요, 또도가스. 해냈구나. 오물폭탄. 나한테 안 날리죠? 아, 나한테 날리네. 와. 박치기, 나이스. 좋아.
폰압이라 그제 못 왔군요.
아유, 진짜 계약하네.
보라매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토즈님 또 1,000원 감사합니다. 폰업이라 그제 몰랐군요. 야, 이거는 안 되겠다. 콸콸오라 한 번 더 씁니다. 제가 마무리 해야겠네요. 탕구리 저 믿을 게 못 다네. 와, 고급 상처약 쓰는 거 보소. 니 포켓몬만 포켓몬이냐? 내 건 포켓몬도 아니야? 나한테 왜 안 써줘? 자, 또도가스 꺼지시고요.
스코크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제 한 마리 더 있어요, 보니까. 한 마리 더 뭐죠? 아, 독 걸렸고, <laughs> 엄청 아플 겁니다, 지금. <laughs> 지금 5턴째거든요, 저. 아, 골벳. 아, 우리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골벳은 독 비행 타입입니다. 독 비행 타입. 독 비행 타입은 콸콸 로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아, 왜 나만 때려? 아, 오, 1 남았어, 1! 1 남았어. 버텼어요, 얘가. 버텼어요. 다행히 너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아우, 왜 이렇게 약하냐. 야, 탕구리 네가 마무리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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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라. 아유, 저 쓰잘데기 없는 놈 진짜. 씨. 금간 철구님의 포켓몬이 뭐 제대로 된 게 있겠습니까? 예. 야, 피존 나가라. 자, 피존 나가서 향기 나게 이겨버리겠습니다. 향기 나게.
캐럴렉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피존 나왔고, 깨물어 부수기. 와, 그걸 또 날 때리네. 와, 피존 계약해. 그렇지. 아씨, 진짜 쟤 죽었습니다. 이제 쟤 절대 못 살아요. 맹독이기 때문에. 예. 그래, 꺼져버려 그냥. 아유, 구멍 따위는 버립니다. 라이츄? 와, 얘 라이츄 있어? 와, 좋은 거 있네. 별로 안 남았어요. 정광석화로 끝낼 수 있을까요? 내 생각에 날개 시기로 라이츄한테 마무리를 맡긴 다음에 나는 날개 시기로 이제 그 회복을 하는 거죠. 번개 펀치? 야, 죽여버리면 어떡해. 나 날개 쉬기 해야지. 아, 회복할 턴을 안 주네. 아, 이씨. 라이츄 저 번개 펀치 갖고 있네, 근데. 닥트리오 레벨 35 나이스. 아, 이런. 아, 우리 페롤렉스님 안녕하세요. 날개 쉬기 사용하면 비행 타입 사라진다고? 아, 진짜야? 아, 비주기 빼면 마스터볼 얻는다고? 아, 그래요? 오케이, 알았습니다. 쟤 뭔가요? 어깨빵 하고 가네. 금간철구 어깨빵 맞았네요. 예. <laughs> 어깨빵 맞아서 매우 기분이 나쁩니다. 조무래가 이런 걸 떨어뜨렸어. 아, 카드키 여기서 얻네요. 예. 오케이. 자, 카드키 얻었으면 여기 아까 뭐 있었거든요? 여기 아이템 있었거든요. 카드키를 해제하고, 제발 좋은 거. 러스터 캐논! 오, 괜찮은 건데, 몬스터볼을 5개 발견했다. 나이스. 야, 너는 왜 거기 껴있냐? 좀 따라와, 좀. 오케이, 따라와. 아유, 그니까 좀, 좀 밤에 치킨 좀 먹지 말라니까. 아, 맨날 야식 먹더니 그렇지. 살쪄가지고 저거. 아. 자, 갑시다. 자, 다음 로켓단 여기네요. 자, 로켓단 조무래기가 승부를 걸어왔다. 뭐 똑같죠. 또, 로켓단은, 뭐야, 고스트? 좀 의외네요. 또가스랑 뭐 아보 이딴 거 쓰는 거 아니야? 콸콸 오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콸콸콸. 뭐야, 회복됐네? 아, 기습 뭐야. 아이씨.
콸콸콸콸콸콸콸. 나이스. 고스트 따위는 한방입니다. 왜냐? 고스트가 완전 진짜 그냥 바람만 불면 날아가거든요. 고스트 같은 거는. 아, 우츠보트 레벨 34. 자, 레벨 올라도 상관없어요. 우츠보트 안 쓰거든요, 진짜. <laughs> 아, 보라매님 통신 되냐고. 아직, 아, 지금 안 돼요, 통신. 아, 비주기 가려면 아까 위로 갔었어야 된다. 오케이. 일로 안 오겠습니다. 비주기 바로 잡으러 갈게요. 자, 일로 가면 비주기라고? 아, 일로 가면은, 오케이. 얘인가요, 비주기? 전 실프 주식회사의 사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비주기인 줄 알았네요. 한 대 칠 뻔했어요. 왜 거기 서 있는지. 왠지 이 박사! 제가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저 박사랑 배틀 하잖아요? 무조건 코일 아니면 폴리곤입니다. 보세요. 코일이나 폴리곤 아니면은 제가 진짜 손목 걸겠습니다. 자, 코일 아니면 폴리곤. 제 손목 걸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포켓몬스터의 법칙이에요. 법칙. 보겠습니다. 어? 자, 일단 질퍽이네요. 일단 질퍽이 가겠습니다. 질퍽이는 구멍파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한 마리 남았어. 다른 한 마리가 코일 아니면 폴리곤일 수 있습니다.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한 마리야. 다른 한 마리가 그걸 거야. 자, 폴리곤 나와라? 폴리곤을 꺼냈다? 아이씨. 왜 마그마? 이거 패치했나요? 아씨. 자, 강철로 내보내. 자, 마그마, 오케이. 자, 불타입은 땅타입에 약합니다. 지진에 그냥 날려버리세요. 아이고, 그냥 순삭, 순삭. 0.1초 만에 순삭. 나오자마자. 이래서 포켓몬도 트레이너 잘 만나야 돼. 손목 내놓으라고? <laughs> 아, 손목 없어졌어, 없어졌어. 자, 오케이, 됐고요. 오케이. 아니, 근데 좀 가끔 생각하는 게 있는데, 골드코롱 이건 뭐야? 골드코롱 이거 뭐죠? 골드코롱 이거 뭐야? 골드코롱. 한번 볼게요. 뭔지 볼게요. 골드코롱. 사용하면 희귀한 포켓몬이 나오기 쉬워지는 향수. 아, 뭐 이런 거구나. 오케이, 안 써요. 향수 이거 뭐 어디 샤넬 건가, 샤넬? 여기 포켓몬 이거 얻을 수 없나? 아, 못 얻네. 얘는 지금 뭐야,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네. 배틀그라운드 하다가, 아, 배그 하니까 방해하지 말라네요. 오케이. 자, 이거 비주기 어디로 가야 됩니까? 저 여기 길을 몰라가지고.
포탈타운 비주기라고? 오케이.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뭐, 일로 오면 되네요. 자, 우리 금간 철구가 기다리고 계시고요. 후원한 영상인데 영상이 안 나왔다고? 아, 그래요? 아, 오늘은 지메드 안 합니다, 여러분. 자, 아폴로 얼마든지 또 올 겁니다. 보스가 있는 곳으로 가면 곤란하니까요. 이 앞에 보스가 있어? 근데 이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게 빌딩이잖아, 빌딩. 이게 실프주식회사 빌딩이잖아. 빌딩 안에서 지진을 쓰면은 이거 빌딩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어? 이거 좀 이상해, 게임이. 생각해보세요. 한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에서 포켓몬 배틀을 해. 근데 여러분이 지진을 썼어. 포켓몬 배틀을 했는데. 그럼 그 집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도대체? 로사로이네요. 우리 유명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사로이 가보겠습니다. 뭐야, 더블 배틀이네요. 뭐 얘네 쓰는 것도 뻔하죠. 또도가스랑 아보크. 그리고 우츠보트랑 하나 또 뭐 있죠? 마자용 쓰나? 마자용? 하나밖에 안 쓰네. 자, 그냥 구멍 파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멍 파기로 일단 또도가스 척살한 다음에 너는 날개치기로 아보크 척살해. 자, 일단 구멍 빨빨 파고, 자, 날개치기로 아보크 척살한 다음에, 와, 더럽게 한다네. 10만 볼트? 아니, 무슨 또도가스가 10만 볼트를 갖고 있어. 야, 빨리 빼, 빨리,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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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피존 빨리 빼. 피존의 향기는 오래가지 않네요. 빨리 빼야 돼요. 닥트리오 나와. 야, 캡처보드 왜 맞습니다. 캡처보드 씁니다. 자, 오늘은 아마 9시까지 할 것 같네요. 그렇지, 구멍파기 팍! 한방! 아오, 안 나네. 해냈구나. 급소에 맞았다. 스톤 샤워. 와씨. 빡세네. 스톤 샤워 쓰네. 와, 제 기술 배치가 완전 실전형이야. 하지만 지진 씁니다. 야, 너는 콸콸오라로 아보크 좀 때린 다음에, 야, 닥트리오 지진 쓰자. 이브이 맞던 말던 지진 써버려, 그냥. 지진 쓰고, 나이스. 올돌이 맞던 말던 그냥 씁니다. 아, 연두사랑님 후원하셨습니까? 자, 후원 보겠습니다. 후원 못 받네요. 뭐야, 이거. 와! 뭐 하는 놈이야, 저거. <clears throat> 네.
불쌍한 내 인생. 원래 피카츄 10만 볼트 맞고 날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비주기네요. 비주기가 지금 비수기라서 조금 장사가 안 된대요. 나의 직원들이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 이거지? 야, 이거 뭐 그거 아니야? 오, 보라매인가? 또 만났군. 나는 지금 실프의 사장과 사업 얘기 중이다. 어른의 세계에는 끼어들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싫다면 쓴맛을 보여주마. 에이, 쓴맛 나무 열매. 자, 가겠습니다. 자, 얘는 뭐 쓰죠? 페르시온. 페르시온 나옹의 진화형이죠. 잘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그냥 고양이 포켓몬입니다. 근데 고양이 치고 별로 안 귀여워요. 그래서 일단 구멍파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야, 제가 더 빨라. 아, 속이다. 풀이 죽었네. 아. 자, 구멍파기. 아, 뭐. 야, 구멍 빨리 파라. 그렇지, 구멍 파기. 꺼러러러러. 자, 그리고 뭐죠? 치근거리기 쓰지만 맞지 않죠. 하지만 구멍파기 퍽! 성큰 콜로니. 아, 안되네. 예, 바꿔야 돼요, 이거. 예. 이거 안됩니다. 예, 우츠보트로 바꾸겠습니다. 야, 빤스런하고. 자, 우츠보트 나갑니다. 좋아. 자, 베어 가르기. 하지만 별로 아이씨, 왜 이렇게 많이 달어? 야, 페르시온 왜 이렇게 빠르냐? 야, 안되겠다. 너 자라. 버틸 수 있어? 야, 코 자라? 그렇지! 역시 수면가루 나이스. 나이스 하고요. 자, 바로 잠들었고. 자, 그리고 이제 쪽쪽 빱니다. 빨대 꽂아요. 빨대 꽂아. 메가드레인. 빨대, 빨대. 빨대. 쿨쿨 잠들었고. 빨대 꽂았고, 바로. 야, 더럽게 한다네. 야, 다시 메가드레인 또 빨대 꽂아요. 아, 뭐야, 눈을 왜 떠? 어우, 살았다! 씨. 슬프게 하지 않고 버텼다. 1 남았네. 그렇지. 빨대 꽂고, 나이스. 와. 와, 얘 세네. 되게 빨라, 스피드. 오케이, 나이스. 페르시온 꺼지시고요.
자, 됐어, 됐어. 다음. 뿔카노. 뿔카노 그냥 갑니다. 뿔카노는 바위 땅 타입이기 때문에 풀의 4배입니다. 풀 타입의 4배예요, 4배. 그냥 메가드레인 쓰면은 그냥 악 하면서 죽을 겁니다. 보세요. 으악! 빨려 나간다 하면서, 예, 바로 일격사 하면서 나는 체력 회복. 나이스하고. 다음 생방송은 글쎄요, 금요일에 할 것 같은데. 닥트리오는 레벨 37 나이스. 리자드 레벨 31, 뭐 별로 키우지도 않는 리자드. 니드퀸. 자, 니드퀸은 교체해야 됩니다. 왜냐면 독타입이기 때문에 우리 니드퀸이니까 우츠보트 나가, 아, 우츠보트가 아니죠. 나가 있죠 이미. <laughs> 예, 죄송합니다. 닥트리오 아닌데 어디 있지? 아, 우리 올돌이 나갑니다. 올돌이. 자, 니드퀸. 자, 니드퀸 나갑니다. 바로. 아, 귀여워. 니드퀸 귀여워. 자, 생생버블통 갑니다. 생생버블통. 생생버블통으로 공격하면서 회복하기. 자, 제가 땅 타입도 있기 때문에 물 타입에 약해요. 좋아, 누르기. 야, 안 죽겠죠? 살죠. 아, 마비 안 돼! 아, 이것도 마비가 걸리냐? 아, 이러면 무조건 후공인데? 야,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빤스런 해야 돼, 일단. 빤스런 포켓몬 바꾸고. 닥트리오 나갑니다, 닥트리오. 자, 만약에 제가 지진을 쓴다. 그럼 제가 좆되고요. 다행이네, 누르기. 좋아. 아이, 또 마비야, 무슨. 이 마비 이거 별로 안 걸리는데. 지진 씁니다. 베어가르기. 아, 물긴가? 오케이. 어우, 마이다로. 지진 쓰지만, 하지만 지진 쓰면 마무리. 닥트리오가 공격이 세요, 되게. 그래서 쟤 못 버팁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로켓단 보스 비수기와의 배틀에 승리했다. 나이스. 젠장, 어쩔 수 없지. 실프를 일단 포기하겠다. 야, 뒤에 뚜벅초 아니야, 뚜벅초? 야, 뒤에 이거 뚜벅초 아니야, 뚜벅초? 저 화분이 왜 이렇게 뚜벅초처럼 생겼지? 좋아. 이 뚜벅초 아니야, 뚜벅초? 자, 뭐 주는 거 없습니까? 제가 살렸는데. VV. 와하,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었지. 살해를 해야 할 거야. 그렇지. 통 크다. 한 10억 정도 안 주냐? 10억 정도? 아, 마스터볼 뭐 쓰잘데기 없어요. 아, 돈으로 달란 말이야. 돈으로. 물건으로 주지 말고 돈으로 줘, 돈으로. 아, 자, 내려갑니다. 이제 실프주식회사 끝났네요. 아이고, 저 또라이 같은 놈 진짜. 띨빵 해가지고, 야, 이렇게 돌아오면 될 거 아니야, 진짜. 이거 볼 때마다 진짜, 아우, 얘 봐, 얘 봐. 아유, 띨빵 해가지고 저 못 쫓아오는 거 보소, 저거. 와. 역시 새 조류는 멍청해, 조류는. 역시. 자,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갑니다. 저는 운동 안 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탑니다. 자, 가자. 아이고, 이쁜 이 아가씨. 열심히 일해야지. 지금까지 일이 밀려 있었던 만큼 열심히 일해야지. 예, 저도 어제 야근했거든요. 아씨, 저랑 같은 마인드네. 여기도 악덕기업이네, 악덕기업. 야근시키고, 아유, 씨. 없어져야 돼, 야근시키는 기업은. 어? 금간철구 나왔네요. 보라매 해냈구나. 비주기를 이긴 거지. 넌 뭐하다가 지금 튀어나오냐? 어? 노랑체육관에 가봤어? 지금까지 체육관 배치는 얼마 모았어? 그렇구나. 지 혼자 말하고 지 혼자 대답해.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 일단 실프주식회사 막, 오우. 오우. 오우, 야, 위험해. 그냥 이럴 때는 그냥 입 꼭 닫고 그냥 지나가야 돼요. 예, 일단 회복부터 하고요. 자, 쉬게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간호순 누나. 뚱, 뚱, 뚱. 아니, 뒤에 저 화면은 저 패치 안 합니까? 저 왜 아직도 저긴 도티야? 뒤에 럭키네요, 럭키. 얘랑 배틀 안 되냐? 럭키, 럭키. 귀엽네. 잠깐만. 야, 잠깐, 방금 내 스타일 봤거든요? 오, 야, 내 스타일이야. 잠깐, 커피나 한 잔. 라이츄 마니아와 관동의 라이츄와 내 라이츄를 교환하자. 아, 교환합시다. 예, 교환합시다. 없네. 아이씨. 라이츄가 없네요. 아이씨. 라이츄가 없어. 아이씨. 야, 이거, 그거 뭐야. 그, 자전거 없냐, 자전거? 왜 이렇게 늦어? 아우, 자전거 없어? 없네. 아이. 자, 일단 체육관 관장 도전하겠습니다. 바로 노랑시티 체육관 관장은 초련이거든요. 초련? 아유, 얘 봐봐요, 이거. 얘 이름이 뭔지 아닙니까? 그, 이과계의 남자인가 그래요. 이과계의 남자. 항상 코일 들고 다니는. 자, 노랑시티 체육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